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머리가 많이 자라서 내일은 머리를 자르러 가는 날입니다. 진짜 많이 자랐어요. 완전 거의 긴, 제일 긴 머리는 쇄골만치도 온다고요? 머리가 왜 이러냐? 예쁘게 예쁘게 자르겠습니다. 안녕. 오랜만이에요. <laughs>
어, 얼굴 엄청 예쁘게 나오네.
완전 <laughs> 아, 저 아닌데요.
다 너무 잘해놔서 진짜. 조금 더,
음,
음, 더 타서 눌러주셔도.
좋아요, 이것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바닥이 너무.
머리를 자르고 나서 이제 오 일 지났나? 그래서 머리를 손질하는 법 정도? 그래서 앞머리는 조금만 잘랐어요. 원래 막 이만큼? 이만큼 자르려 했는데. 그리고 바로 말려주면은 그냥 거의 그냥 똑같은 느낌이긴 한데 스타일링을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거를 조금 가르쳐 주셔서 일단은 약간 끝에가 뾰족하면은 조금 더, 더 괜찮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뾰족하게 하기 위해서 에센스를 끝에 약간 뾰족뾰족하게 만들어주고 말린 머리에 하면은 된다고 하셨어요. 약간 뾰족해졌죠? 조금 더 날카로운 느낌? 발라주고 바로 말리고 나서 이렇게 귀에 꽂아주는 식으로 하면은 허쉬컷 <laughs> 잘 자른 것 같지 않나요? 앞머리가 왜 여기 없지? 허쉬컷이 사실 뭐 샤기컷이라고 하는데 여기 약간의 애교머리 정도 남겨주고 뒤로 넘겨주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앞에가 되게 짧아서 앞에는 거의 단발급이에요. 그래서 단발머리 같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보면은 또 단발. 그래서 저는 또 자주 묶어가지고 묶는 것도 되게 좋아요. 허쉬컷으로 자르면은 약간 단발 느낌도 있고 그냥 묶어주면은 이런 느낌? 귀에 꽂아줘도 되고 이렇게. 음. 선생님이 진짜 잘 잘라주셨어. 아, 그리고 핀도 꽂을 수 있어요. 요새 유행하는 핀. 유행? 유행이 다시 돌아왔어. 어릴 때만 끼고 안 꼈었는데 요 옆에 그래서 머리를 <laughs> 잘라가지고 핀을 샀어요. 이렇게. 스타일링 끝입니다. 제가 직접 머리 자르고 나서 되게 만족스러웠던 건 머리도 엄청, 허쉬컷은 엄청 머리도 가볍고 기를 때, 긴 머리로 기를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왠지 그냥 일자 머리로 기를 때는 되게 조금 힘들었는데 기를 때도 좋고 스타일링 하기도 좋고 귀에 꽂아도 좋고 핀을 껴도 좋고 핀을 빼도 좋고 앞머리를 잘라주고, 원래는 이제 여름 오니까 앞머리를 넘기려고 그랬었는데 이런 식으로, 사실 저는 머리가 잘 넘어가요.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넘겨도 되고 참 쉽죠? 옷을 갈아입고 고고고. 가르마를 조금 옆으로 타라고 해주셨어요. 이렇게 해서 허쉬컷 완료! 관리하기도 쉽고 기르기도 좋아요. 여긴 단발 같지만 긴 머리로 기르면서 예쁘게 자랄 거랍니다. 끝! 안녕!